아무것도 아니에요.
구멍을 최대한 조그맣게 내. 됐어. 났네. 이렇게 해서 돌리잖아. 이게 이렇게 한껏 부풀었다고 이게.
소스를 찍어서.
간장이 있어야죠, 사실. 만두는 사실 요즘 구워 먹는데 또 후라이팬인데 뚜껑이 있는 후라이팬이
예.
기름을 좀 넉넉하게 붓는 게 중요해요. 불 안 한 상태에서 기름이랑 물이 만나면 엄청 튀어. 위험해.
그지.
그래서 이 상태에서 짜라 베이비 짜라 베이비 그러면은 불을 좀 줄여요. 이렇게 방어막을 만들고 여기서 이제 돌려줘요. 그래서 여기서 다시 불을 확 올려줘요.
또 올려. 결국은 센 불에 하는 거네, 이거는.
좀 여열로 안에까지 이제 익히면 돼. 그리고 우리 군만두의 친구 마요네즈 준비할게요.
뭐예요?
맛있어, 맛.
오!
자, 이제는 이제 혼자 있을 때 맛깔나게 좀 먹는 팁이 있었다면은 좀 신경 쓸 친구를 같이 왔는데
속을 만두피는 만두피대로 속은 속대로 빼내가지고 깻잎전이거든요. 그래서 한번 깻잎전을 한번, 만두 깻잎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좋지.
일단
자, 만두를 투하, 양파, 채 썬 거를 툭툭툭, 깻잎 채 썬 거를 툭툭, 청양고추를 약간 채 썰어서 약간 얇게 양념장을 제가 가져왔어요.
넣어요?
양념장.
슥슥슥슥 해야 돼. 자, 끝이에요. 딱 한국 음식이다.
어떻게 보면 오코노미야키.
어허.
이렇게 잘.
와.
부침가루가 있어요. 달걀을 좀 깨서 넣겠습니다.
네.
그리고 물을 조금 넣고.
팩해도 되겠어요?
양배추를 뭐.
시간이.
뭐 요리나 인생이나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? 과정은 좀 힘들고 고되면 정상에 올라가면 싹 사라지잖아요.
우와.
저거 같다. 핫케이크.
양배추랑.
끝? 그치. 이거 진짜 맥주랑 딱 먹으면 너무 좋겠다.
집에서.
맥주랑 지금 딱 맥주 한 통 딱 깨가지고.
집에 맥주도 없어.
아, 한 입만!